많은 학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입니다. 영주권자가 유학생보다 입시에서 어느 정도로 유리한가요?
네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영주권자가 유학생보다 입시에서 많이 유리합니다. 그 이유는 영주권자는 미국 내 자국 시민으로 분류가 되지만 유학생은 국제학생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입니다.
그럼 단순히 국제학생이냐 영주권자냐의 차이만으로도 입시 경쟁 구도가 달라지네요. 그럼 구체적인 수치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가장 중요한 것은 쿼터입니다. 하버드나 스탠포드 같은 미국 최상위권 사립학교는 보통 유학생을 전체 정원의 10%로 엄격하게 제한을 합니다. 그 10%를 놓고 전 세계 모든 수재들이 경쟁을 하는 거죠. 반면에 영주권자는 나머지 90% 자국민 풀에서 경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점수를 가지고도 아니면 같은 스펙을 가지고도 훨씬 유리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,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.
와, 10%에서 90%의 경쟁이라니 정말 충격적인데요. 그렇다면 학비나 장학금 부분에서도 큰 차이가 있겠네요.
네, 정확히 보셨습니다. 영주권자가 되면 FAFSA를 통해서 정부 보조금, 무이자 대출, Need-Based Scholarship 같은 막대한 재정 지원 기회가 열립니다. 반면에 유학생은 이 모든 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.